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호감을 주는 나라가 어딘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그 주인공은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문화와 기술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BTS와 블랙핑크가 전 세계 무대를 흔들고 오징어 게임과 기생충 같은 작품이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음악과 드라마, 영화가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다리 역할을 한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따뜻한 정서와 배려심, 공동체 정신, 그리고 빠르게 발전한 첨단 기술까지 한국의 진짜 힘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바로 정신과 혁신이 함께 어우러진 매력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세계 호감도 조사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는데요. 한류를 넘어 이제는 세계가 사랑하는 나라, 한국. 여러분도 한국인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세계가 인정한 한국, 앞으로 더 빛날 우리의 미래를 응원합니다.